안녕하세요. 찐빵만두입니다. 오늘은 청년다방의 마라이징 떡볶이 가져왔고요. 옥수수 버터갈릭이랑 청포도 에이드 같이 먹어볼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엄청 커요. 떡도 있어요. 떡을 먼저 먹어볼게요. 냄새는 마라 냄새 확 나요. 와, 맛있다. 요거 두부, 건두부. 와, 중국 당면 넣어라. 만두.
와, 이거 기본 맛인데도 마라 양념이 있어서 살짝 매콤한 것 같아요. 와, 이거 섞어 먹어야 맛있어요. 음. 음. 음.
음. 음. 음. 음.
음.